우리의 자존감을 해치는 무례한 사람에게 웃으며 선 긋는 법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김현정의 부탁인지 요구인지 확실히 말해 오늘의 책에서 만나봅니다. 온라인 소통이 대세가 된 요즘 대면 소통에서 어려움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. 가족과 친구, 심지어 처음 만난 사람의 기분을 맞춰야 한다는 강박이 있는 분들에게 이 책은 당당한 태도를 위한 해결책을 제시하는데요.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자신을 억누르며 살아온 이들을 위한 심리 안내서이기도 합니다. 상담 심리를 공부한 저자는 사람 간 갈등은 대부분 표현되지 않은 감정, 그리고 서로 간에 제대로 세워지지 않은 경계에서 시작된다고 진단하는데요. 무례함과 기대, 거절과 자기 감정의 책임 같은 관계의 핵심 주제를 차근차근 풀어봅니다. 오늘의 책이었습니다.